안녕하세요, 베트플립입니다. 어제 설명해드린 것처럼 현기차 갖고 계신 분들 오늘도 수급 엄청나게 빠지면서 가격 빠졌어요. 손절 치신 분들은 손절 치신 거고 다른 거로 이제 먹고 올라가시면 되고, 그리고 문제는 손절 안 치시고 가격 조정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 가격 조정하시는 분들은 원래 실력이 있으시니까 가격 조정 잘 하셔서 먹을 수 있다고 저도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주급에 봤을 때는 주급에서는 수급이 안 빠졌거든요. 주급에서는 수급이 안 빠져서 한 3개월 보고 스윙 하듯이 가격 조절하면 충분히 먹고 날 수 있는 부분이니까 현기차들 화이팅 합시다. 오늘 금일 장 마감하고 설명드릴 거는 반도체주랑 전자주 설명드릴게요. 우선적으로 첫 번째 LX세미콘 반도체주 우선 갖고 나왔고요. LX세미콘으로 설명드리면 주봉 보시면 주봉에서도 상승하는 걸 보시잖아요. 그리고 시장하고 반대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상태에서 시장이 하락할 때 이때 같이 하락을 해줬어요. 같이 하락은 해줬지만 시장보다 강하다는 건 지금 보이고 있죠. 시장보단 시장이 작년 가격대 보면 랑 위에서 놀고 있는 모습, 충분히 강한 모습 보이고 있는 상태에다. 그리고 지금 이 주봉만 보시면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잖아요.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어서 이 거의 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점에 보시면 되고, 수급이 이번 주에 들어왔어요. 수급이 이번 주에 들어와서 앞으로도 유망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유망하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 그림에서는 뭐 이게 안 맞지 않냐 할 수 있는데, 반대로 넓게 보시면 이 가격대를 보시면 이 가격이 움직이잖아요. 지금 여기서 놀고 있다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놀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 가격 보시고 LX세미콘이는 반도체주 추천드리고, 일봉 보시면 일봉에서도 시장은 유지할 때 상승해주는 모습, 강한 모습 보여줬고, 하락할 때는 같이 하락을 해줬고요. 같이 하락을 하다가 시장이 상승할 때 같이 상승을 못 해줬어요. 상승을 못 해줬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여기서 문제는 이거예요. 시장이 여기서 가격이 놀고 있는 상태인데 문제는 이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시장이 짧게 보면 시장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돼요. 시장이 짧게 보시면 시장이 바뀌었는데 이 바뀐 모습을 보시면 시장은 상승하죠. 똑같이 상승했는데 이 상승폭이 커요. 크고 있는 상태에서 수급이 이렇게 막 들어오고 있죠. 수급이 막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 어제 오늘, 어제 시장 하락, 오늘 시장 하락, 얘는 오늘 어제 상승, 오늘 상승. 또 수급이 빠진 것처럼 보지만 가격은 상위에서 마감해주는 거. 그럼 충분히 강한 모습을 보이는 상태에서 시장은 하락, 하락, 얘는 상승, 이틀 연속 상승해주는 모습 보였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이 61선, 3일선에서 단타 형식으로 가도 충분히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보시면 61선이 뭐 10만 3,800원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3일선도 10만 4,000원 이 정도. 그래서 뭐 이 정도 가격대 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5일선도 올라올 거고 이 11선, 21선 올라올 거니까 이렇게 맞다 해서 한 이 정도 가격대에서 이 정도에서 이 정도 금에서 사주시면 되는 거고, 이 정도 사주시면 1차 매도는 이 120선에서 해주시거나 이 전고점이 2선, 2선에서 1차 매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충 가격대 보면 전고점인 11만 6,900원, 11만 6,900원, 11만 6,900원, 11만 6,900원 이 정도의 1차 매도, 아니면 여기 주봉의 61선 이 정도 보시면 1차 매도는 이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2차 어제 현대나 기아 붙인 거지 수급이 엄청 빠지면 그냥 손절하고 나오시고, 수급이 팍 빠지면 가격도 떨구면, 근데 이거는 수급이 빠졌는데 가격은 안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익 신청이야. 이건 이익 수익 신청한 거예요. 근데 이때 물린 사람 팔고 나왔기 때문에 이제 살 사람만 나왔다는 소리예요. 이제 더 이상 팔 사람이 없다는 소리니까 이건 좋게 보는 모습인 거고. 그리고 다음은 삼성전자. 또 삼성전자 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삼성전자는 삼성전자지 휴대폰, 컴퓨터, 메모리로 먹고 사는 회사지 반도체로 먹고 산다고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삼성전자는 전자회사예요. 그 안에 반도체도 수입이 나는 거고, 핸드폰이 세계 1등 핸드폰, 컴퓨터 이런 걸로 많이 먹고 사는 회사잖아요. 그 안에 반도체가 들어가는 것 뿐이고. 그래서 전자로 보시는 게 맞고, 반도체 호황에 따라서 움직일 때도 있고 전자가 많이 움직일 때도 있어요. 이건 저번에 주봉 보시면 주봉에서 전면에 설명해드린 것처럼 간단히 하고 갈게요. 이렇게 가다가 주봉 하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 이렇게 올라온 모습. 그래서 이 가격대에 얘는 한 달 전부터 가격이 올라와서 가격을 지키고 있는 모습. 지금 시장은 올라왔고요. 그래서 이 모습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일봉 보시면 일봉도 마찬가지로 이 가격대 먼저 올라가서 상승해서 가격에서 놀고 있죠. 그럼 강하다는 게 쉽게 볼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을 때 이쯤에서 사라고 했어요. 이쯤, 이게 5일선 11선 왔다 갔다 쯤, 이쯤에서 구매하시고 이 61선에서 1차 매도 하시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만큼 먹고 나가겠죠? 아, 이만큼 한 3% 먹었겠네요. 3% 먹고 나왔겠네요. 3% 정도 먹을 것 같고, 이렇게 1차 매도했으면 계속 갖고 올라갈 것 같으면 다 먹는 거고, 못 올라갈 것 같으면 알아서 팔거나 알아서 하시라고 했잖아요. 혹시나 못 파신 분도 있을 수 있는데, 못 파신 분들은 이런 21선에서 2차 매도 하라고 했잖아요. 수급이 엄청 빠지지 않는 이상. 그래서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샀으면 물렸겠죠. 그리고 전고점인 여기서 2차 매수를 했겠죠. 1차 매수, 2차 매수 이렇게 했겠죠. 그러면 여기서 반등을 했겠죠. 그리고 다시 21선이나 60선 이때 팔아주시면 또 한 이때는 한 5%에서 7% 먹었겠네요. 다시 그러면 그렇게 보시면 여기서 buy하고 셀링하고 buy, buy, sell 이렇게 해서 한 3% 먹고 한 5% 먹었다 치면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먹어도 한 8% 먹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8, 7, 8%. 이거 삼성전자 그때 제가 사라고 하셨을 때 사신 분고 제가 시킨다 파셨으면 7, 8% 먹으셨겠네요. 그리고 다시 삼성전자 갖고 나온 이유는 쉬워요. 1번과 주봉과 같은데 이게 하락, 어제 오늘 하락, 계속 하락하잖아요. 근데 얘는 우선 상승해줬고 어제는 하락을 해줬어요. 근데 하락을 해줬는데 가격대를 안 빠지는 모습, 엊그저께 가격대를 이 하락했는데 얘는 가격대 이걸 빼줬잖아요. 근데 얘네는 하락했지만 이 가격대를 지켜줬어요. 그래서 그러니 하고 있었는데 금일 한 번 더 증빙을 해주잖아요. 좀 늦게라도 증빙해줬어요. 오늘 증빙 하락할 때 오늘 증빙해줬어요. 그리고 60선하고 21선 2에 올라갔고, 그래서 다시 힘이 세다는 게 또 한번 증빙해줘서 61,100원이나 뭐 61,100원, 아니 61,100원 이 정도에 매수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61,100원에 매수 해줘서 이런 선의 부지 때 1차 매도 하시거나 이런 전고점이 넘었네요. 그럼 여기까지 가겠네. 이렇게 한 6만 3, 4천원까지 가겠네요. 대충 대략이에요. 예, 전저점하고 이거 60에서 잘 보주시고, 이게 같이 이렇게 내려온다 치면 이 정도 될 수도 있고, 잘 보시고 한 64,000원, 3, 4,000원 정도 되시면 이제 1차 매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1차 매도 이 정도 해주시고, 혹시 불안할 수 있으니 이때 좀 매도할 수 있는데 이거 별 차이였잖아요. 이거는 큰 차이 없을 것 같고, 64,000원 이라거나 122선 내려올 때 이때 1차 매도해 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제가 매수하라고 하실 때 사셨으면 한 5% 7% 먹었겠네요. 사고 팔고 했으면. 다음도 전자, LG전자예요. LG전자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번에 한번 설명했으니까 간단하게 갈게요. 주봉도 간단하게 주봉에서 이거 올라가자 할 때 살짝 올라가서 힘을 보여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하락할 때 가격 지켜주는 모습 보여줬고, 가격 상승 이렇게 해서 가격도 이렇게 거시적이나 미시적이나 봐도 좋은 모습 보여주는 모습 보이고, 일봉에서 보시면 일봉은 많이 하락했네요. 그래서 안 좋은 모습 보이다가 상승할 때 먼저 상승했네요. 먼저 상승해주고, 일단 가격 이렇게 하고 조정기간 가격을 다지는 기간 만들어주고 뻥 터져주고, 그래서 이 가격대 봐봐요. 원초 놀고 있죠. 지금 시장은 이 가격대 왔는데 얘는 벌써 이전에 와서 이렇게 놀고 있었잖아요. 미리 한 달 동안 미리 놀고 있었잖아. 한 달 동안 자기 올릴 준비하고 있었잖아요. 가격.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언제 사라고 했지? 한 이 정도 이거 보고 사라고 했을 것 같아요. 이거 보고 한 이 정도에 사라고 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사서 갖고 가시다가 이 선에서 1차 매도하라고 했잖아요. 61선. 그럼 여기서 1차 매도했으면 한 이것도 한 4% 됐겠네요. 4% 먹었겠고, 하고 이게 빠질 때 팔고 나오신 분도 있을 거고, 계속 갖고 가신 분도 있었는데, 만약에 갖고 갔다는 가정하에 이때쯤 1차 매수했겠죠. 2차 매수죠. 이렇게 되면 2차 매수. 여기서 1차 매수, 여기서 1차 매수하고, 여기서 1차 매도하고, 2차 매수하고, 이 전고점인 여기서 2차 매도까지 하셨겠네요. 그러면 5% 한 10% 먹었겠네. 이거는 10% 넘게 한 15% 먹었겠다. LG전자 한 15% 먹었겠네요. 제가 시킨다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했으면 15% 먹었겠네요. 그리고 또 오늘 다시 갖고 나온 이유는 하락, 하락, 상승, 오늘 하루 하락했는데 가격대 지켜주는 모습. 얘는 가격 떨궜잖아요. 여기 이 가격대, 이번 주 가격대 밑으로 이상을 떨어졌는데 이번 주 가격대는 안 떨궜어요.
LG는 안 뜨고 있고, 이게 단타로 지금 볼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이게 5일선 지켜준 5일선에서 움직이는 모습잖아요. 단타가 약간 단타 형식으로 보이긴 해요. 그래서 매수는 5일선 10만 1,000, 10만 2,000원? 10만 1,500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되시는 것 같고, 전저점도 되고 전고점도 넘어선 것 같고, 전고점 이렇게. 해서 1차 매도는 10만 6천원, 10만 1,500원, 6천원 이렇게 팔고 하시면 한 3, 4% 먹겠네요. 1차 매도 10만 6천원 정도에 1차 매도 해주시고, 혹시나 이런 게 계속 내려와서 이게 혹시나 120원 내려와서 맞다 한다면 이것도 충분히 매도할 가격 자리라는 거 충분히 인지하고 계셔야 되고요. 이런 거 맞다 하면 이것도 매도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수급 들어온 게 세서 빠진 것도 없고 계속 수급만 들어온 상태에서 이것도 충분히 좋은 종목이니까 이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반도체랑 전자주 설명해 드렸어요. 그러면 이번 주도 성투로 마무리하기 빌게요.